아님이야.
우와! 어우!
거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명씨의 느린 산행, 오늘은 13차 태안에 왔습니다. 여기는 태안해안국립공원 해안길입니다.
지금 오늘 걸을 곳은요, 1코스 바라길을 걸을 거예요.
여기는 1코스는 학암포에서부터 신두리까지 12km 길을 트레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꽤 기네요.
<laughs> 나 잡아봐!
저쪽, 바다 쪽이래, 바다 쪽. 바다 쪽으로 가자. 우! 정이 잡아라. <laughs> 그치?
파도가 동해 파도하고는 좀 다르다.
응. 응.
그치? 거긴 되게 무섭게 치는데.
수심이 얕아서 이렇게 치나 봐, 그치?
여기 되게 예쁘게 핀다.
이쪽이 학암포의 왼쪽 날개가 되겠네.
왼쪽 날개.
위에서 보면 저기 대분점도가 학의 머리라는 거지?
머리처럼, 그렇다더라고.
그리고 이쪽으로 약쪽에 날개고.
얄개가.
진짜 여기도 사구가 이렇게 형성이 돼서 쫙 있네.
근데 이것도 이 사구가 자꾸만 없어진대, 훼손된대, 사람들이 저기에서. 야, 오늘은 진짜 날씨 좋다. 나는 여름에 바다보다 이럴 때가 더 좋아.
맞아.
겨울 바다가. 저 섬이 예쁘네, <laughs> 소분점도가. 야, 저기 저거는 배니?
배다. 유조선 같은 건가 보다.
저건 유조선 큰 거지?
여기는 좀 파도가 제법 치는데?
그러니까 동해바다 같네?
아까 모래사장 있을 때는.
그러니까 여기가 돌이 있어서 그런가 보다.
바위들이 반짝반짝거려.
약간 그 빛나지?
조개 껍데기 때문에 그러나.
아니, 그러니까 이거 봐, 여기. 그치?
이거 다 빛나, 이거 봐.
그러게나.
다 반짝반짝. 반짝이 바위야. 여기 멋있네, 진짜.
그치?
응.
바다가 이쁘다.
응.
이제 산속으로 가네.
그러네. 바다가 보이는 산속이네. 이 소나무들은 바닷바람 맞고도 잘 자라나 봐. 항상 바닷가에는 소나무가 있어, 그치?
해 질 때 낙조가 이쁘겠다.
아, 그러네, 여기서.
일몰을 여기서. 이쪽으로 보면 보이나?
그렇지.
아, 해안가.
서해안이니까.
이쁘다, 야.
저기 마늘인가 봐.
야, 바지런하다. 다 하신 거지?
응.
지금 벌써. 심은 거, 모종?
그러니까 저거는 가을에 심은 거고.
가을에 심고서. 야, 진짜 여기는 뭐가 있나 봐. 이렇게 여기도 좀 반짝반짝하다, 흙이? 그치?
그러네. 무슨 성분이 있어.
그런가 봐. 다 그러네.
바위 성분에. 이런 길을 이렇게 안 만들어 놨으면 어떻게 가겠어, 그치?
그렇지.
그냥 해안가만 놀다가 집에 가는 거지, 그치?
그렇지. 응.
좀 심심해, 그치? 어딜 안 걸으면.
그래.
<laughs>
맞아. 우린 걸어야 돼. <laughs> 좀.
걸어야 돼.
기본이.
응, 바다만 쳐다볼 수 없어.
앉아서. 그러니까 앉아서 먹고 그 다음에 좀 걸어줘야 돼.
응, 응. 아, 여기 좋다.
고즈넉하다.
바닷소리 들으면서.
야, 근데 여기 그 소금 때문에 잘 안 자라지 않나?
어휴, 어휴, 조심, 조심.
소금 때문에? 그러지 않나? 소금 성분?
아무래도 좀, 그래서 곡식이 아무거나 잘 자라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야생성 있는 곡식들이 잘 되지 않을까?
조금, 그 마늘 뭐 이런 거 같이 거.
멋있겠지, 이제. 여기, 저기 봐. 백사장 나왔다. 저 백사장 이름이 뭐야? 우리가 지금 학암포 해변을 지나와서 이 백사장이 이름이 뭘까요?
학암포 해변.
알아맞혀 보세요. 짜자잔. 구례포?
구례포 맞아.
구례포?
<gasps> 여긴 되게 넓다. 오, 완전히 이렇게 반달이야. 초승달. <gasps> 야, 부채살이야. 이게 샤, 어?
그러네.
부채살.
파도 온다, 파도 온다. <laughs> 오. 그러니까 여기 모래사장 자체가 반짝이다, 야.
그치.
어?
그러니까 되게 신기해.
응.
사람 없으니까 너무 좋다.
응,
이게 동해바다 바람하고 조금 다르긴 해. 동해바다 바람은 이게 막 세차게 막 이렇게 오거든.
응. 맞아. 나중에 나와가지고 네가 황당해하는 표정 보고 깜짝
나, 이만한 접시에 요만한 거 한쪽이 남았길래, 아니 이것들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응? 저 뒤에 진짜 섬이 많다.
응.
두 곳 말고도 또 뒤에 또 보인다. 와! <laughs> 젖었어?
조금만 더 세게 몰았었으면 너를 밀 뻔했어.
위로 넘어가.
<laughs> 야, 빼가!
<laughs> 그 정도로? 그 정도로? <laughs> 하늘 봐, 구름.
구름 예쁘더라고, 아까도.
이쁘지?
색깔 구름이야.
참 한반도가 별의별 게 다 있는 것 같다.
응.
난 이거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진짜 그런 생각 너무 많이 들었어.
맞아.
아우, 이쁘다.
어쩜 이렇게 추운데 폈을까?
야, 그리고 얘는 바닷바람에 얼마나 저기 했겠어.
그니까.
여기가 그 먼동 드라마 촬영할 때 먼동, 그래서 먼동 해변이라면 그 전에는 그럼 뭐라 그래?
아, 그래?
그래서 먼동 해변이래. 근데 그 전에는 그럼 무슨 해변이었나?
아. 그전에는 마을 사람들이 고유 명칭이 있었겠다.
음.
여기 학암포도 원래 이름은 그냥 군전이었대.
음. 그치, 그러니까.
응, 응.
응.
군점이었다가,
야, 근데 여기는 딱 요거야? 그러니까 이게 많이 없어져서 그렇대. 이것도 지금 사구가 많이 없어졌잖아.
그런 것 같아.
응. 이 대나무 죽이 사구 방지하는 거라고 이렇게 하더라고.
팔딱팔딱.
그러니까 아까 그 갈매기가 저런 거 많이 잡아먹는 것 같아.
기어다니는 게 바라길입니다.
음. 이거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런가 봐. 내가 언제 남편이 낚시 다닐 때 우리가 이제 약간 이제는 조금 여행도 좀 다니고 살 만큼 여유가 좀 됐을 때쯤 낚시 다닐 때 애들이 좀 커서 이제 둘이 낚시를 다닐 때 맨날 요번 주에는 산을 좀 가보자.
어. 음. 어.
그럼 맨날 남편이 안 돼. 요번 주 너무 힘들었으니까 다음에 가자.
음. 음.
이렇게 한 걸 여러 번 그렇게 했어.
음.
나는 너무 산이 가보고 싶은데.
음.
근데 언젠가 그런 산악회가 있다는 걸 아는 거야.
어, 어.
그래서 그걸 가입해가지고 혼자 거길 따라갔어.
그 안내 산악회를?
안내 산악회.
어.
그게 다음 산악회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어떤 산악회인가를 가입을 해서 한번 따라갔거든?
음. 음.
그 산악회인 것 같아, 그때.
어. 그러면 한참 전이네, 진짜. 아, 여기가, 아, 무슨 사였는데?
응.
무슨 절.
거북이물.
그 바다를 보고 있는 불상이 있대. 저기 유리관에.
오.
여기 조심해. 여기 있네, 여기. 능파사. 맞아.
위에 올라가면?
불상이 바다를 보고 유리관에 돼 있대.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우리처럼 또 이 해안길 걷는 분이 계시네. 숲길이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보시면 쭉 소나무. 그리고 길도 예쁘고.
소나무 잎이 떨어진 게 양탄자길 같아요. 걷기가 너무 편해요, 지금은. 이때는 솔직히 나무랑 뭐 이렇게 초록이 잘 나온 거는 없지만은 또 나름 길이 되게 예뻐요. 신두리 해변 4km 정도 남았거든요. 아, 지금 해변길이고 오른쪽은 지금 절벽이에요. 산속에 지금 길 가고 있고, 바람이 너무 시원하네요.
아, 해안길이라서 쉬울 줄 알았더니 산길도 있고 그래서 어렵지만 훨씬 더 좋았습니다. 소나무가 많이 자라줘서 해가림도 되고 바닥에 깔린 거는 푹신한 양탄자가 돼줘서 발이 너무 편했어. 다른 국립공원과 똑같이 아주 굿입니다요.
오, 크다. 이거는 진짜 크다. 야, 해변이 엄청 넓다. 그래, 이거 담을 여기다 이만큼 쌌잖아. 이게 원래 여기 없었거든. 근데 자꾸 파고들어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이거 막아놓은 것 같아. 여기도. 되게 넓어요. 엄청 넓어요.
이거 또 밑으로 내려오니까 넓다. 어? 그치요? 이게 저기서 볼 때는 안 그랬는데 여기 쫙 펼치네.
끝도 없어. 그러니까. 저기 해변 끝이 그 신두리 마을인가? 명자야, 신두리 사구에 왔어.
와!
달려! 오, 장난 아니야.
우와!
어우, 거의, 저쪽 올라가자.
완전 모래 러셀이네. 응.
이게 발목에다가 모래주머니 하나 찬 것 같아.
힘이 막 들어가. 어쩐지 발자국이 되게 깊게 남아있더라. 이거 좀 유격훈련 같은데?
그러니까.
어?
<laughs> 헛, 둘, 헛.
우리
진짜 사막에 저 산만 없으면 사막 그냥 무작정 걷는 것 같긴 느낌은 든다, 진짜.
사막 트레킹 하는
그러네.
저게 사구인가 봐.
응? 이게 다 사구야.
그냥 이걸 다 사구라 부르는
이걸 다 사구라, 여기를 사구라 그러고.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게 원래 언덕 이만큼이었던 것 같아. 이렇게 하나 올라갈 정도로 이렇게 약간 언덕배기처럼.
원래 사구가 바람 부는 방향 쪽으로 계속 옮겨가.
쌓이는 건데. 아, 더 밑으로 점점.
다 자꾸 저쪽으로. 그러면서 사막에서는 진짜 빨리빨리 이동한대.
그렇지.
사구가.
아, 그래, 맞아. 그래서 막 그 여기저기 움직임이 있어서 지형이 바뀐다고 그러긴 하지.
지형이 계속 바뀌어서 못 찾아간대. 개들이 나왔다가 개굴이다.
그렇지, 개. 오, 개구멍.
이게 해도 해지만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얼굴이 더 빨개진 것 같아. 그치?
아, 그래? 아, 그래?
그치, 여기 달팽이 있잖아. 주르르르르 나의 인연은 어디 있을까요?
예, 예, 예. <laughs>
Be here by the fire.
우리 명자 사색의 길을 걷고 있네요.
Be here in my arms.
야, 이게 진정한 사구다. 여기는.
그치? 이 위에가.
여기는 너무 완만해서 모래사장인가 사구인가인데.
이 위에. 그러니까 네 말대로 여기 위에 다 이렇게 쌓아놨던 것 같아.
응. 큰일 났다.
오, 정말 넓다, 여기.
Be here at my shoulder.
그치? 이게 사구가 이렇게 언덕처럼 됐어요.
Be here at my side. Be here when the cold night falls and in the morning light. Be here when the cold night falls.
오늘 태안해안 국립공원 1코스 바라길 여기까지 지금 그 신두리 해안까지 왔습니다.
12km.
12km. 네, 사구가 되게 멋있고요.
재밌었어요.
진짜 우리나라에 이런 사구가 있는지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멋있습니다.
진짜.
한번 꼭 오도록 하고요. 여름철에 막 해수욕장 그 철에는 오시지 마시고 지금 딱 좋습니다. 한번 꼭 오시도록 하세요.